십칠 세기 스페인의 작가였던 발타자르 그라시안은 다음과 같이 말하였다. 어리석음을 이용하는 방법을 알아야 한다. 진실로 현명한 사람은 이 방법을 알고 있다. 아무것도 모르는 것처럼 보이는 것이 가장 지혜로운 경우가 있다. 실제보다 똑똑하지 않은 채 하는 것, 더 나아가 약간 바보처럼 보이는 것이 처세술의 하나가 될 수 있다. 왜냐하면 어리숙한 사람처럼 보이면 당신이 위험한 사람이 아니며 어떠한 나쁜 의도도 없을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하지만 아무것도 모르는 척함이 과하면 정말로 사람들로부터 바보 취급을 받을 수 있다. 발타자르 그라시안의 말의 의미는 항상 아무것도 모르는 바보인 척하라는 것이 아니다. 당신의 능력을 충분히 발휘하되 언제나 주위 사람들이 당신보다 자신이 더 똑똑하다고 생각하게끔 만들라는 것이다. 그러면 그들은 당신을 곁에 두고 싶어 할 것이다. 자신의 똑똑함을 자랑하고 싶어지기 때문이다. 게다가 그 사람이 당신보다 윗사람이면 당신을 자신을 뛰어넘을 야심이 없는 사람으로 간주하여 높은 자리를 제안할 수도 있다. 더불어 지능뿐 아니라 패션 감각과 취향과 관련하여서도 당신보다 더 세련되었다고 느끼게 만들어라. 그러면 누구도 당신을 경계하지 않을 것이다. 발타자르 그라시안은 다음과 같이 말하였다. 모든 사람들의 호감을 사는 최선의 방법은 가장 어리석은 짐승의 가죽을 뒤집어 쓰는 것이다. 사람들은 상대방이 자신보다 똑똑하다는 생각을 견디지 못한다. 그렇다고 상대방의 지적 능력을 모욕하여서는 절대 안 된다. 되돌릴 수 없는 죄를 짓는 것이다. 오히려 상대방의 지적 우월감을 느끼게 해주면 당신에 대한 경계심은 사라질 것이다. 사람들에게 당신이 그들보다 조금 멍청하거나 덜 똑똑하다고 생각하도록 만들어라. 그러면 그들보다 더 지혜로운 사람이 될 수 있다. 다른 사람들을 즐겁게 해주려고 또는 감동을 주려고 의도치 않게 자신의 재능을 드러내게 되는 경우가 있다. 좋은 의도였다고 하여도 이로 인해 다른 사람들로부터 두려움과 불안감을 불러일으킬 수 있다. 우리는 어릴 적 다음과 같은 말을 배웠다. 기쁨은 나누면 배가 되고 슬픔은 나누면 반이 된다. 하지만 사회생활을 시작하고부터는 다음으로 바뀐다.
기쁨은 나누면 시기 질투가 되고 슬픔은 나누면 약점이 된다. 사람은 누구나 두려움을 느끼며 살아간다. 당신의 돋보이는 재능은 다른 사람들에게 시기 질투와 같은 불안감을 자극하게 될 수 있다. 하지만 어찌 이런 옹졸한 사람들까지 신경 쓰면서 살 수 있겠는가. 그러나 자신보다 윗사람들에게는 특별히 신경 써야 한다. 자신의 윗사람보다 더 뛰어난 재능을 내보여 주목받게 되는 것은 최악의 실수이다. 실질적인 힘을 가진 윗사람이 누구인지 알고 그 사람을 실제보다 더 똑똑하게 보이도록 만든다면 당신은 서서히 힘의 중심으로 나아가게 될 것이다. 기억하라. 당신이 아니라 당신의 윗사람이 관심의 초점이 되도록 하여야 한다. 십칠 세기 프랑스의 작가였던 프랑수아 드 라로슈푸코는 다음과 같이 말하였다. 자신의 능력과 실력을 숨길 수 있는 것은 대단한 능력과 실력이다. 자신의 빼어난 재능과 실력을 감추지 않고 다재다능함을 과시하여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새겨 쉽게 친구를 얻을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할 수도 있다. 하지만 이러한 행동은 오히려 숨은 적을 만드는 결과를 초래한다. 숨은 적들은 당신의 다재다능함에 열등감을 느끼고 시기하여 당신이 아주 사소한 실수를 하여도 그 순간을 놓치지 않고 당신을 파멸시키려 달려들 것이다. 다음을 명심하라. 너무 완벽하게 보이지 말라. 결점이나 약점이 전혀 없어 보이는 것으로 인해 은밀한 적을 만들 수 있다. 당신을 향한 사람들의 질투심은 항상 웃는 얼굴 뒤로 감추어져 있다. 항상 사람들을 대할 때는 정중하게 하라. 오늘은 자신보다 지위가 낮고 약하거나 하찮아 보여도 내일은 어떻게 될지 모른다. 내일은 힘을 가진, 재물을 가진 사람이 될 수도 있다. 사람들은 살아가면서 많은 것들을 잊지만 모욕당한 일은 절대로 잊지 않는다. 약한 사람을 모욕하려는 충동을 참는 것은 훗날 그가 당신에게 해를 끼칠 위치에 오를 위험에 비하면 충분히 가치가 있다. 어쩔 수 없지만 때로는 윗사람의 관심을 얻고 환심을 사야 하는 경우가 있다. 이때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아첨이다. 윗사람은 항상 과대평가된 자신을 인정받고 싶어한다. 적극적인 아첨은 효과는 크지만 위험도 따른다. 너무 노골적인 아첨은 절박해 보이고 속내를 들키기 쉽다. 또한 다른 동료의 눈썹을 찌푸리게 할 수 있다. 아첨을 할 때는 윗사람의 불안한 마음에 맞춰 은근슬쩍 하는 것이다.
모든 사람들이 윗사람의 뛰어난 한 가지 점을 칭찬한다면 당신은 윗사람이 불안해하는 다른 점을 칭찬하라. 윗사람의 이상과 가치를 당신 나름의 표현으로 아첨하는 것은 효과가 있을 것이다. 어떤 사람들은 도덕적인 행동, 정의로운 행동, 자비로운 행동을 행하여 다른 사람들에 대하여 우월감을 느끼려 한다. 이러한 이유 때문에 그들에게 도움을 청할 때는 그들이 가진 지위와 힘을 강조하고 칭찬하라. 그들이 당신에게서 원하는 것은 오직 당신을 통해 얻는 우월감뿐이다. 이러한 그들의 도움은 공개적으로 그리고 선한 취지로 행하여줘야 한다. 그들에게 선하고 정의로우며 도덕적인 마음을 과시할 기회를 제공함으로써 그들로부터 도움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남에게 내보이는 베푸는 행위가 그들에게는 기쁨이 될 수 있다. 때로는 말을 적게 하는 것이 필요하다. 언사를 통하여 다른 사람들에게 감명을 주려고 하여도 말이 많아지면 평범하고 보잘것없어 보인다. 뻔한 말을 하여도 모호하고 다의적으로 표현하면 사람들에게 독창적으로 보일 것이다. 위대한 사람들은 말을 아껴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고 위엄을 가진다. 게다가 말을 많이 할수록 어리석은 말을 할 가능성이 높아진다. 말을 아끼면 위험한 발언을 하지 않을 수 있고 힘이 있어 보이게 할 수 있다. 필요한 것보다 적게 말하도록 노력하라.